It's my life.
냉동새우 큰 사이즈로 20개 정도 준비해주세요. 2인분 양을 만들 거예요. 물에 담궈 15분 정도 해동시켜주세요. 체에 건져낸 새우를 키친타올에 물기를 꼭꼭 눌러 없애주세요. 냉동새우가 내장까지 제거되어 잘 손질되어 있네요. 새우에 소금 3꼬집, 후추 적당량을 뿌려서 조물조물 밑간을 해주세요. 그리고 냉장고에 잠시 넣어두세요. 감바스에 들어갈 야채를 손질할게요. 야채는 집에 있는 거 쓰시면 돼요. 버섯, 브로콜리도 좋아요. 저는 냉장고에 양파랑 아스파라거스가 있어서 이걸 사용할게요. 아스파라거스 8줄을 4cm 정도의 길이로 잘라 준비해주세요. 양파 2분의 1개를 큼직하게 숭덩숭덩 잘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붙어있는 양파를 분리해줍니다. 방울토마토 10개를 반으로 잘라 준비할게요. 토마토를 좋아하시면 몇 개 더 넣으셔도 돼요. 자기 맘이에요. 마늘 20알을 편썰기 할게요. 마늘 양도 사실 자기 맘이에요. 마늘 좋아하시면 30알 넣으셔도 돼요. 저는 냉장고에 있는 마늘을 탈탈 털었는데 애석하게도 17알이네요. 너무 얇지 않게 잘라 준비해주세요. 감바스는 재료 손질이 끝나면 빠르게 요리가 끝나거든요. 그래서 미리 먼저 빵을 구워 놓는 게 좋아요. 올리브 오일에 빵을 찍어 먹기 때문에 오일을 두르지 않고 담백하게 빵을 구워냅니다. 식빵, 바게트 어떤 종류의 빵도 좋아요. 팬에 편마늘을 넣고 올리브 오일 280ml를 부어주세요. 그리고 약불을 켜고 서서히 마늘향이 우려나오도록 하세요. 페퍼론치노 6알도 이때 넣고 같이 향을 우려내요. 약불로 우려내는 게 중요 포인트예요. 마늘이 노릇노릇해지면 냉장고에서 새우를 꺼내어 넣고 볶아주세요. 새우가 주황색으로 변해가기 시작하면 양파와 아스파라거스를 넣고 볶아주세요. 새우가 주황색으로 거의 다 변하면 토마토를 마지막으로 넣고 볶아주세요. 소금 0.3큰술을 넣고 간을 하세요. 간이 잘 섞이도록 잘 볶아줍니다. 후추도 취향껏 뿌려주세요. 바질 2분의 1큰술을 넣고 볶아주세요. 바질이 들어가면 더욱 풍미가 좋아요. 개인적으로 바질 향을 좋아해서 저는 넣어 먹는데 싫어하시면 생략해도 됩니다. 미리 빵을 구워 준비해놨으므로 지글지글 끓는 감바스를 바로 먹을 수 있어요. 기름에 찍고 새우, 야채를 올려서 드시면 와우, 정말 맛있어요. 토마토가 엄청 뜨겁답니다. 모르고 입에 그냥 훅 집어넣었다가 입천장 다 벗겨지는 줄 알았어요. 조심들 하세요.
한국 사람이라 먹다 보니 칼칼한 게 당기네요. 스리라차 소스를 뿌려 먹어봤더니 눈이 뿅 하고 떠지는 맛이에요. 빵에도 뿌려 먹어봤는데 완전 맛있어요. 그렇다고 스리라차 소스를 많이 먹으면 배 아프니까 조금만 드세요. 남은 올리브 오일로 알리오올리오 파스타 1인분만 만들어 볼게요. 감바스가 2인분 양이라 오일 2분의 1을 덜어내고 준비해주세요. 파스타 면 삶은 물을 끓여주세요. 소금 4분의 1큰술을 넣습니다. 면수를 사용할 거라 소금을 너무 많이 넣으면 짜니까 주의하세요. 파스타면 1인분을 넣어주세요. 면이 완전히 잠길 때부터 해서 8분을 삶아주시면 됩니다. 면을 채반에 거르기 전에 면수 50ml를 덜어내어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면을 채반에 건져냅니다. 감바스 올리브 오일에 준비한 면수 50ml를 넣어주세요. 팔팔 끓으면 파스타 면을 집어넣고 볶아주세요. 면이 수분과 오일을 거의 다 빨아들이고 자작자작해지면 거의 다 된 거예요. 소금 2꼬집을 뿌려주시고 후추도 취향껏 뿌려주세요. 잘 섞어줍니다. 파슬리 가루 한 큰술을 넣고 섞어주세요. 그라노 파다노 치즈나 파마산 치즈도 뿌려주세요. 저는 냉장고에 치즈가 없어서 그냥 먹어볼게요. 저도 면을 돌돌 말아 예쁘게 담아보고 싶어서 시도해봤는데 잘 안되더라고요. 에라 모르겠다. 그냥 막 담아 먹기로 했어요. 예쁘게 먹는 건 포기할게요. 면에 오일도 한두 스푼 뿌려주세요. 포크에 돌돌 말아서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와우, 정말 맛있어요. 올리브 오일에 맛있는 향이 우려나와 굉장한 풍미가 느껴지는군요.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감바스와 알리오올리오 파스타가 완성되었어요. 감바스 하나를 요리했는데 결국 요리가 두 개가 완성되었네요. 입천장도 데일 뻔하고 파스타도 예쁘게 돌돌 못 말았지만 너무 맛있어서 행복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재료는 댓글창에 올려놓겠으니 참고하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